자, 오늘은 ultraartworks 히어로 아카데미아 special edition을 언박싱 해볼게요. 어, 이 크기가 일러스트 북인데 엄청 커요. 구성이 이렇게 일러스트집이랑 플레이트, 이거 아크릴이래요. 이게 이것 때문에 산 거지 사실.
음.
음. 그리고 일러스트 여기가 전 캐릭터 다 나온대.
음.
키링은 솔직히 좀 귀엽긴 한데 필요는 없을 것 같아. 일단 한번 자, 한번 열어볼게요.
언박싱. 오.
와우. 이렇게. 오, 좋아 좋아. 히로아카 공식북이 있는데, 아, 이것도 잘라야 되구나.
여기다 해야겠다.
음. 음. 아, 이렇게 뜯었고,
와.
여기 보면은 이렇게, 와.
미쳤다.
어.
헐.
어, 이거는 스포 금지니까 일단은 이렇게. 내용은 또 저작권이 걸릴 수도 있으니까 여기까지.
아, 그래.
그렇지 않나? 이게 원래 정가가 사만 사천 원인데 저에게 이게 팔만 팔천 원일 거야 아마. 그래서 이 애들이 사만 사천 원. 와, 벌써 근데 가치가 있어. 아니, 이거부터
우와.
아, 일단 일러스트 보고, 보고 감상하고 있는데 여자친구는. 와, 이거 봐.
우와.
이건 근데 이거 비닐 뜯기가 좀 아까운데?
근데 이거 진짜 캐릭터 하나하나 다 있어가지고 대박이다.
음. 이게 어떤 유튜버 분이 하는 거 보니까 전체 다, 전체가 다 나와 있대.
응.
등장인물이.
삐, 심지어 B반도 있어.
키리시마랑, 그러니까 B반, 등장인물이 다 나온다는데?
음.
아, 근데 빌런이 없네.
아, 있, 있는데?
어디? 어, 그러네. 히미코.
답이도 있고.
답이랑, 아, 여기 있구나.
여기 있다.
토무라랑? 다른 빌런들은 어딨어?
잡 빌런 없지 않을까?
아, 잡빌런 없고. 다 나온다길래. 아니, 그랜토리노도 여기 있다.
<laughs> 그렇네.
아, 올마이트는 트루폼으로 있네요.
음.
음. 하여튼 이런 식으로
또.
있고 있습니다. 와!
우와.
잠깐만. 와, 잠깐만. 이거, 와, 잠깐만.
우와.
이게 너무 이거 스포되니까 일단 가리고.
<laughs>
아이고, 거꾸로 들었다.
와우. 와, 멋지다.
야, 이거 미쳤는데? 아, 이거는 까가지고 제가 한번 까서 보여드릴게. 얘는 못 까겠다. 까긴 까야 되나?
아니? 안 깠대.
그치, 안 까도 되지.
응.
저 케이스로 쓰려고.
응.
야,
와, 아 이게 반짝반짝거려요.
이거, 이거 위에 한 개 또 뜯는 거 있을 거.
아 이거 이거? 아 이거는 근데 뜯으면 안 될 것 같은데?
응. 에이.
아 너무 아까워서 나중에 질릴 때 뜯도록 하겠습니다. 음.
야, 멋있다.
올마이트랑 우라라카랑 쇼토랑 미친 것 같아요. 지로, 키리시마도 세로랑 어 일단 이렇게 어 너무 이쁘고
응.
음. 그리고 대망의
아, 키링?
아 키링부터가?
응.
음 키링은 귀엽긴 한데 제가 또 레제랑 그 체인소맨 키링을 모으고 있거든요? 거기를 아크릴 케이스에 넣어놔야겠어. 얘네는 그 키링 케이스에다가.
음, 음, 음,
얘도 나쁘지 않은 것 같아. 난 쇼토가 근데 제일 낫다.
음.
딱 이제 열이랑 냉이랑 섞여 있어가지고.
바꾸고 나면.
바꾸고?
응.
이거 무슨 글씨지? 알아?
몰라.
음. 데쿠는 여전히 인기가 없습니다. 저희 둘한테도 인기가 없어. 쇼토 아닌 바쿠야. 어쩔 수 없고.
응.
그리고 대망의 아이고 이거 편집하고 대망의 와 보이세요?
대박이다.
사실 이것 때문에 샀다고 해도 과언이 아니에요. 이거 보면은 두께가 꽤 두껍고 이렇게 입체로 이렇게 표현이 돼 있어.
와, 미쳤다. 음,
쇼토랑 바쿠랑 데쿠가 좀 그거긴 한데 올마이트랑 같이 있는 데쿠, 올마이트 데쿠. 그래서 이렇게 진짜 간지가 난다. 제 피규어가 있는데 앞에다가 전시해놓아야지.
음.
와 잠깐 이거 봐.
와,
하, 보여?
대박 잘 뽑혔다.
아니 그리고 쇼토 눈이 그냥 빛나는 그 색깔로 돼 있네. 그러니까 뒤에 엘이디가 없는데 아니 이게 하얀색이 페인팅, 페인트 칠을 너무 잘했어.
갑자기 야광 됐어?
화이트 칠을 너무 잘했어.
음, 음,
그래서 이렇게 진짜 간지가 나고 여기다 이렇게.
음,
그리고 아 일단 데쿠부터 보자.
음,
아 데쿠를 처음 해봤어야 되나? 데쿠 오케이. 아 얘도 멋있어 근데
음.
이렇게 있고.
어, 괜찮은데?
음 아니 이건 진짜 이것 때문에 산다니까?
음,
이거 솔직히 말해서 이거 하나에 전 이만 원으로 살 것 같아 이거는. 안 사?
글쎄.
<laughs> 글쎄 안 하네. 그리고 봐 바쿠 지금 바쿠도 미쳤다.
어, 미쳤다.
아니 데쿠 빼고 다 잘생겼는데? 아 데쿠 미안하고. 음. 근데 이거 보면은 진짜 미쳤어요.
응, 응.
어? 뒤에도 이렇게 있다.
어, 그렇네.
뒤에 이렇게 아 이런 식으로 다 있네.
음,
어 그럼 얘, 여기 이거 어떻게 되지? 데쿠는 초록색일 거고 아 얘는 노란색이구나. 이런 식으로. 어 끝인가 봐. 얘가 다 두께를 차지하고 있네.
음,
그래서 이렇게 그래도 데쿠가 주인공이니까 데쿠 가운데 놓고.
이거 봐봐. 보조제. 응.
어, 그거 보여주면 안 될걸?
그래?
어.
왜 안 돼?
뭐 저작권 걸리지 않을까?
음. 이것도 뭐, 그렇게 찍어.
아, 이거는 저작권이 아니지. 이건 책이 아니잖아.
아, 책이 아니라서?
그래서 이런 식으로 이렇게 들어있는 게 언박싱 해봤는데.
아니, 근데 일러스트 책이 짱이다.
그래?
응, 그거.
<gasps> 와, 지금 일러스트를 자꾸 보고 있는데 와,
뭔가 크리스마스.
미쳤다.
귀여워.
음. 하여튼 이렇게
짜잔.
리뷰를 마쳤어요. 이 책도 되게 가치가 있는 것 같아.
응.
사만 원.
이거 뭐냐, 이거?
뭐? 어? 또 상디 아니야? 아, 하여튼 진짜 너무 멋있어가지고
어, 너무 멋있다. 어, 이거 봐봐.
만족스러운?
응.
음, 아, 이제 그만 보여줘.
아, 응.
오케이. 끝!